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에이텍입니다. 자, 에이텍의 흐름이요. 자, 사실상 이 삼월달 거의 막바지에서부터는 올라가는가 싶었더니, 자, 거치고 나서 조정 떨어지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장대 양봉 연이틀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정규장에서는 전일 대비 한 육 점 삼이 퍼센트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요. 그럼 왜 전날 크게 급등 나온 이후에 이렇게 파란불 켜졌을까라는 거죠. 흘러내린 이유는요, 바로 전날만 하더라도 자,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겠지만, 자, 무엇보다도 이제 자, 윤석열 대통령 이 탄핵 선고 관련해서 과연 기각이냐 아니면 인용이냐 이 문제를 놓고 이 사월 사일 이제 발표 소식이 나자마자 급등. 자, 연이틀 급등이 나왔지만 과연 그 결과 여부가 불안정하다 보니까 자, 지금 오히려 이재명 테마주가 좀 흔들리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아직 결과 나온 거 아니고요. 만에 하나라도 그 결과 여부에 따라서 자, 대선까지 갈 수도 있다. 무슨 얘기예요? 다 대선까지만 잘 모아가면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일희일비하시기보다는요, 이제 시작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물량을 좀 잘 조절하시면서 모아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차트는 여러분 두 시부터는요, 급등 흐름이었다가 거의 장 마감으로 가는 시점에서 좀 빠져내려갔습니다. 그쵸? 사실 또 앞서서는 이 이재명 대표가 이 공직선거법 위반 협의 항소심에서 이심 무죄 판결을 받고 난 이후에 줄줄이 이 상한가를 기록했었고요. 이때 사실상 역대급 반전이었죠. 자, 그러면 과연 이 시점에서 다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저는 일단 사월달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작용할 것이다. 특히 이번 주 거의 최고치에 이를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주목을 하고 있거든요. 더구나 지금 또 공매도 때문에 지금 좀 시끄럽기도 합니다. 그러면 자, 에이텍과 이재명 대표는 어떤 관계성이 있어요? 자, 이 대표가 성남시장 당시의 최대 주주가 이 성남 창조 경영자 포럼 운영위원을 맡은 이유 때문에 테마주로 엮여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대선이 됐을 경우에를 가정해 본다면요. 지금 대선 여론조사 일 위가 누구예요? 이재명이란 말이에요. 그럼 차기의 대선 도전도 성큼 다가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결과가 나와준다면 하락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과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기로에 서 있다. 자, 특히 이제 사월 사일이 가장 큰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과연 이번 시점에서 자, 재료 소멸로 조정이 아니면 폭락 나와줄 것인지, 내지는 자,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자, 윤 대통령 판, 검사 그 이제 판정 결과 이후에 어떤 결과가 나와줄 것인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요, 여전히 정국 혼란이라는 거죠. 정치 테마주가 가장 큰 이슈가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선택하고 집중할지 빠르게 지금 대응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일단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지금부터가 시작이다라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 여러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 대응과 더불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 충분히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소통을 통해서 제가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좀 빠르게요 반응하시면서, 자, 에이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자, 문자로 에이텍에 A라 남겨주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과 충분히 제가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자, 윤 대통령 선고일 확정 때문에 이재명 테마주 급등 마감했다라고 지금 기사가 나와줬죠. 올라가는가 싶더니 좀 내려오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정말 중요하겠죠. 이 에이텍이요. 자, 이 대표가 성남시장이었던 이 당시에 이 성남 창조 경영자 이 포럼의 운영위원을 맡았고, 이 신순영 씨가 최대 주주로 있었기 때문에 테마주로 꼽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다만 에이텍 같은 경우 여러분 이재명 테마주로도 묶여 있긴 하지만요. 중요한 거는요, 여전히 또 에이티엠과 관련해서는 금융 자동화 기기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미국이나 중국, 베트남, 폴란드, 인도네시아 할 것 없이 유럽 등지 현지 법인 또한 설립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이슈가 맞물려 있는 것만큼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자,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당장 모르는 상황에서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빠르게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 이름상 이렇게 길게 박스권 안에서 다시 한번 반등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고요. 확실한 정보가 있을 때 이렇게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추세를 잡고 더 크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자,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에이텍 정보는 어차피 뭐예요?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에이텍의 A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빠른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움 드리는데요. 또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아무래도 이 사월달 봄맞이 이벤트와 더불어서 특별히 히든 종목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천이십오 년도 자, 돈이 되는 정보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사월 맞이해서 이 봄맞이 빅 이벤트인데요. 자, 특히 급등 종목이니만큼 여러분 이 비밀주 꼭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최근에 관세 리스크에 대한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거든요. 현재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도, 그리고 여기 또 일확천금의 금액보다는 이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최소 원금이나 또 계좌 회복에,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이 관세 리스크 없이 제대로 수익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여러분 특히나 이 종목은요, 놓치면 정말로 후회해요. 저점 공략주거든요. 이미 바닥 치고 나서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고, 이 상승 재료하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거는 로봇, 에이아이, 또 제약 바이오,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거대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사월 달부터 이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이미 포착됐고, 향후 대시세 분출이 예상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굵직굵직한 로봇, 에이아이, 제약바이오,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저는 사월에 무조건 급등 테마주는 바로 이 종목이다 저는 소개를 하고 싶은데요. 확실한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 제가 강력하게 밀고 있는 패턴이 뭐냐면, 내려왔지만 횡보하다가 한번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올라갔다가 조정 거치고 다시 한번 매집하는 구간에서 올리고 다시 한번 매집하고 나서 올리는, 자, 이런 형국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부터는 쭉 치고 올라가는 거죠. 자, 지금 그래서 최근에 또 여러분 뭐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길게 횡보했다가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었습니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고점에서 팔았을 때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셨거든요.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부러워하실 게 결코 아니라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요, 특히 유보율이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자본금도 사백억, 자본 총계도 여러분 이천억이니까 보니까 재무적으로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그래서 세력들이 이미, 이미 알아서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그만큼 주수가 애당초 없다는 거겠죠. 나중에 여러분 정말 올랐을 때 내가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내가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지금은 자리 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 그리고 자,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주입니다. 이제 조만간 유보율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무상증자에 대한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 자, 그러기 여러분 지금은 정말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타이밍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요, 지금 이 종목이 특히나 저는 올해 사월달 급등 주식이 반드시 온다. 템버거 바로 비밀주입니다. 여러분, 공개하지 않은 비밀주입니다. 비공개로요. 자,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테마로 엮여 있고 딱 한 개 더도 말고. 자, 그래서 여러분 제 어떻게 하면 들어올 수 있느냐? 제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자, 쭝교수와 일단 함께 할 수 있는 가족방이 있습니다. 자, 이 가족방 들어오신 분들 일단은 여러분 계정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가족이라고 먼저 문자로 남겨놓으시면 돼요. 가족 어디로요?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가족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따로 만들어 놨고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고, 공개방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의 제가 추천 종목 위주로 무료로 지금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자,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 통해서도 그렇고 특히 이 비밀 가족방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특히 제가 이 가족방 들어오신 분들이 무엇보다 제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정보하고 소통입니다. 자, 정보는 이제 해외 증시를 포함해서 오늘의 주요 뉴스라든지 또 급등 테마, 또 모닝 브리핑까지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정보 공유하고 있고요. 특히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모닝 브리핑과 장정 관심 뉴스와 금융 관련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실시간으로 가족방 소통하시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종목도 소개하고 있고요. 또 질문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내용도 설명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지금 이렇게만 가지고 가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특히나 이 봄맞이에서 보너스도 준비했습니다. 바로 춘교수와 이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인데, 자, 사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한 달 동안 진행합니다. 자, 참여하는 방법은요. 일단 구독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놓으세요. 자, 문자 주신 분들한테는 무료 추천 종목과 더불어서 이 단톡방 또 링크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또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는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바로 선물로 싸드리고 있습니다. 단톡방 링크 받아보셔서 꼭 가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끝으로요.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 아, 난 답장이 안 와요 지금 계시죠? 아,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여러분 통신사 스팸 오류가 있습니다. 재시도할 수 있는 방법은요. 위 번호로 보냈는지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일 확인한 다음에요. 다시 한번 보내실 때 재시도라고 한번 보내주세요. 일 순위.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해서는 한 번 더 발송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이 요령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끝으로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자, 공일공 이팔삼이 사구팔공 번으로 자, 비밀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사월 일일 정말 중요하죠. 삼십일까지 이 한 달 기간 동안에 비밀 종목 딱 한 개 말씀드릴 테니까 쭉 받아보셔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어디로요? 공일공 이팔삼이 사구팔공 번으로 자, 비밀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